5절부터 민수기 13장 25절부터 말씀입니다. 민수기 13장 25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저와 여러분 한 절씩 교독합니다. 40일 동안 땅을 정탐하기를 마치고 돌아와
바란 광야 가데스에 이르러 모세와 아론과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나와 그들에게 보고하고 그 땅의 과일을 보이고
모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우리를 보낸 땅에 간즉 과연 그 땅에 젖과 꿀이 흐르는데 이것은 그 땅의 과일이니이다.
그러나 그 땅 거주민은 강하고 성읍은 견고하고 심히 클 뿐 아니라 거기서 아낙 자손을 보았으며
아말렉인은 남방 땅에 거주하고 헷인과 여부스인과 아모리인은 산지에 거주하고 가나안인은 해변과 요단 가에 거주하더이다.
갈렙이 모세 앞에서 백성을 조용하게 하고 이르되 우리가 곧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자 능히 이기리라 하나
그와 함께 올라갔던 사람들은 이르되 우리는 능히 올라가서 그 백성을 치지 못하리라. 그들은 우리보다 강하니라 하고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그 정탐한 땅을 악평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그 거주민을 삼키는 땅이요 거기서 본 모든 백성은 신장이 장대한 자들이며
33절 같이 읽습니다. 거기서 네피림 후손인 아낙 자손의 거인들을 보았나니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 같으니 그들이 보기에도 그와 같았을 것이니라.
우리는
아멘. 민수기 13장 14장 어찌됐죠? 순간의 선택이 10년을 좌우한 것이 아니라 영원을 좌우한다. 순간의 선택이. 요즘 우리 사랑의 제가 지금 그런 상태입니다. 그래서 저를 통해서 우리 예수님과 같이 여러분이 지금 이게 잘 전해져서 좀 한국이 달라지고 이 땅이 달라지고 순간의 선택이 얼마나 중요한가. 이제 가나안 땅, 하나님이 약속한 땅, 남부 지역 그 끝부분에 가서 이제 가데스 바네아라는 지역에 도착해서 정탐꾼 12명을 보냅니다. 각 지파에 가장 똑똑하고 유능하고 젊고 정말 이런 사람들을 보냈단 말이에요.
근데 그들이 어제 보았지만 어제 13장 22절에 보니까 아낙 자손이 있었고 23절에 보니까 포도송이를 두 사람이 어깨에 메고 올 정도로 굉장한 포도송이를 우리는 한 박스도 혼자 드는데 한 송이를 두 사람이 어깨에 맨다. 얼마나 기름지고 이런 옥토인가. 상상할 수 없는 이런 포도송이 한 송이를 장정 남자 두 사람이 어깨에 메고 이렇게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인데, 우리나라는 대추야자 이렇게 작지만 이스라엘 땅은 대추야자 주먹만 하더라도 정말 크더라고요. 야, 그리고 굉장히 달고 맛있고. 그런데 그들이 12명의 정탐꾼들이 오늘 본문은 40일을 탐지했죠. 40일로 탐지하고 26절 이스라엘 자손에게 그들이 나와서 그들에게 뭐 했다? 보고했다. 보고. 어떤 일을 갔다 오면 보고를 해야 되겠죠. 그 일에 대한 결과 궁금하잖아요. 모든 사람들이 대표해서 뽑았는데. 그래서 27절 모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우리를 보낸 땅에 간즉 과연 그 땅에 젖과 꿀이 흐르는데 이것은 그 땅의 과일입니다. 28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러나 그 땅 거민은 강하고 성읍은 견고하고 심히 클 뿐 아니라 거기서 아낙 자손을 보았으며. 그러나에 동그라미 해놨으면 좋겠어요. 그 땅에 간즉 과연 젖과 꿀이 땅입니다. 이 땅 이것이 과일입니다. 야, 얼마나 있는가. 그러나가 뭐죠? 그러나 뭘 보는 거예요? 장애물들만 봅니다. 현실들만 봅니다. 내 눈앞에 현실들만 보는 거예요. 장애물들. 장애물에 자꾸 초점을 맞춰요. 안 된다, 할 수 없다. 장애물들에게. 그 땅의 거주민은 강하고 성읍은 견고하고 심히 클 뿐이고 거기서 아낙자손, 아낙자손이 누구라 했어요? 거인이라 했어요. 네필, 거인들. 키가 거의 3m에 가깝죠. 골리앗, 아낙자손. 29절에 보니까 아말렉인은 남방 땅에 거주하고 헤딧 여부스인 아모리인 산지에 거주하고 가나안인 해변 요단강에 거주하더이다. 그러나 믿음의 사람들은 그러나가 아니라 뭐라고 말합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함께 할 수 있습니다.
아멘.
나는 못하지만 나와 함께 하나님이 도와줄 것입니다.
아멘.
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실을 이렇게 봤지만 현실 앞에서 얼마나 많은 사람이 절망하는가. 내가 하나님을 믿는데, 내가 새벽 기도까지 하고 있는데 현실은 장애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교회마다 있는 십자가 뭐라 하겠습니까? 다 이뤄놓았다. 값을 다 지불해 놓았다. 우리의 죄의 값만이 아니라 우리의 모든 삶의 질병의 문제, 우리의 삶의 어려움의 문제, 물질의 문제까지도 주님은 값을 다 지불해 놓았다.
아멘.
십자가가 왜 있을까 교회마다?
주님은 하나님이 이 땅에 인간의 몸으로 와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가. 오늘도 우리의 주님은 우리 안에 들어와 우리의 주가 되시고 우리를 다스리시며 우리를 인도해 갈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고백이 나오면 인생은 끊임없는 장애물들의 경주. 장애물이 얼마나 많은가. 장애물들. 인생은 장애물을 뛰어넘는 경기와 같습니다.
아멘.
누구에게나 장애물을 하나 뛰어넘는 또 장애물이 있습니다. 그런데 무엇을 보고 있는가? 무엇에 어디 집중하고 있는가? 저 장애물을 내가 어떻게 넘어가야지? 저 장애물을 어떻게 오늘도 통과해야 되지? 사람들은 어떻게 그 장애물들을 거기에 집중합니다. 거기는 지치고 힘이 듭니다. 아무리 머리가 좋고 아무리 와달더라. 그러나 오늘 본문 속에 30절입니다. 30절 같이 읽겠습니다. 갈렙이 모세 앞에서 백성을 조용하게 하고 이르되 우리가 곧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자 능히 이기리라 하나. 10명의 정탐꾼들은 거기서 다 이렇게 절망하며 그 땅의 장애물들을 보며 집중합니다. 그러나 갈렙은 같은 것을 다르게 보는 믿음의 눈이 있습니다.
아멘.
같이 한번 따라해 보세요. 같은 것을 다르게 보는 믿음의 눈을 가집시다.
믿음의 눈을 가지고
이 눈이 있어야 되겠죠. 똑같은 것을 다르게 보는 그 눈.
아멘.
갈렙은 현실을 보는 것이 아니라 어디에 봐요?
말씀.
약속의 말씀, 하나님께 집중합니다.
아멘.
하나님 어제도 계속 그러잖아요. 13장 2절. 13장 2절 그렇죠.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사람을 보내어 내가 13장 1절 2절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실 때 사람을 보내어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가나안 땅을 정탐하게 하되 그들의 조상의 가문 각 지파 중에서 지휘된 자 한 사람씩 보내라. 뭐 이 사람을 보내어 내가 누구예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뭐했다? 가나안 땅을 주는, 현재 주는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 주는 거예요. 아무나 주는 것이 아니에요. 이미 널 주었다가 아니라 내가 주는 현재형이에요. I am giving. 주고 이미 현재형이에요. 과거의 것도 아니고 미래의 것도 아니고 현재 믿음이 있으면 그 사람의 가나안 땅은 주어진 줄 믿습니다.
아멘.
현실은 장애물이라니까 여러분. 우리 인생 얼마나 장애물들 많은가요? 그렇게 많이 들었고 그렇게 많이 기도하도 열매 없는 우리의 모습들 얼마나 믿음이 없는가? 현실 속에서. 오늘 예화를 읽어보니까 어떤 분은 아무것도 농사를 짓는 농부가 목화를 심지도 않아요. 여러분 씨앗도 심죠. 뭐 감자를 심죠. 감자도 심지도. 왜 그러니까 비가 오면 이것이 안 되고 비가 안 오면 이것이 안 되고 늘 부정적으로 아무것도 안 하는 사람들.
여러분, 도전해야 하나님 일하신 거예요.
아멘.
믿음을 가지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저 목회도 그런 것 같아요. 아골골짝 빈들에서 한번 하나의 미래를 땅에 때려 죽지 않으면 그 하나를 그대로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으리라.
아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믿음의 도전. 갈렙은 모세 앞에서 백성을 조용하게 돼. 우리가 곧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자. 올라가다 약속의 땅을 향해 올라가다 표현하고 있습니다.
아멘.
출애굽기 3장 17절 33, 3절 다 이렇게 올라가서 싸우자.
아멘.
반대로 17절 모세 올라가는 것처럼 17절에 보면 나오죠. 모세가 13장 17절에 보니까 모세가 가나안 땅을 정탐하러 그들을 보내며 이르되 너희는 네겝길로 행하여 산지로 올라가서 오늘도 가나안 땅을 향해 올라간다. 근데 성경을 보면 성전을 향하여 올라가는 걸 표현하고 있습니다.
아멘.
세상을 향하여 내려가다가, 세상을 내려가다가 누가복음 보면 강도를 만납니다. 선한 사마리아. 내려가다가, 내려가는 것은 뭐예요? 세상을 향하다. 자꾸 우리의 관심이 어디 있어요? 하나님께 집중. 해바라기가 해를 보듯이 주의 자녀들은 주님 바라보기.
아멘.
그 속에서 좋은 일들이 일어날 줄 저는 믿습니다.
아멘.
올라가자. 그 땅을 취하자. 능히 이기리라.
아멘.
능히 이기리라. 교회마다 있는 십자가의 결론 뭐라고 했습니까? 다 같이 이겨놓고 싸웁니다.
이겨놓고 싸웁니다.
승리가 보장된 싸움입니다.
아멘.
내가 싸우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우리의 대장 되십니다.
아멘.
주의 음성을 듣고 주의 영광을 나가는 이 싸움, 이런 도전. 그러나 31절부터 33절 10명의 정탐꾼들이 재반박합니다. 재반박. 그들이 보고하자 갈렙이 아니야, 그렇지 않습니다. 반박해요. 다시 10명의 정탐꾼들이 다시 또 한번 반박해요. 31절 그와 함께 올라갔던 사람들이 이르되 우리는 능히 올라가서 그 백성을 치지 못하리라. 그들은 우리보다 강하니라. 맞는 말이에요, 틀린 말이에요? 맞는 말이에요. 그런데 뭐예요? 하나님 우리와 함께 계시다. 이걸 모르고 있는 거예요. 이 믿음이 현실을 보고 있는 거예요. 집중이 장애물에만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그 정탐꾼을 악평하여 이르되 우리는 우리가 두루 다니고 정탐한 땅은 그 거주민을 삼키는 땅이요 거기서 본 모든 백성은 신장이 장대한 자들이야. 뭘 보는 거예요? 외모만, 외적인 것만. 신장이 장대한 자들이라. 33절 거기서 네피림 후손인 아낙 자손인 거인들을 보았나니. 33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거기서 네피림 후손인 아낙 자손 거인들을 보았나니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 같으니 그들이 보기에도 그와 같았을 것이니이다.
메뚜기의 동그라미, 메뚜기. 우리는 스스로 보기도 메뚜기 같으니 이걸 메뚜기 신드롬이라고 합니다. 메뚜기 신드롬. 메뚜기 신드롬이라면 뭘까요? 열등의식을 말하고 있습니다. 열등의식. 저와 여러분, 저도 마찬가지 많은 열등의식이 있습니다. 여러분 삶도 마찬가지예요. 인생을 살면서 저 사람에 비해 왜 나는 이게 없을까? 사람들 열등의식이 다 있어요. 어떤 외모, 성격, 뭐 어떤 가진 실력, 물질 다 열등의식이 있어요. 메뚜기 신드롬이에요. 나는 뭐 했네. 얼마나 이 안타까운가. 이런 걸로만 외적으로만 바라보는. 그러나 갈렙은 어떻게 했다? 우리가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자. 능히 이기리라.
아멘.
하나님이신 약속의 말씀을 바라봅니다.
아멘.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나아갑니다.
아멘.
다 같이 열등의식을 믿음으로 극복합시다.
열등의식을 믿음으로 극복합시다.
패배의식을 믿음으로 극복합시다.
패배의식을 믿음으로 극복합시다.
정말 그런 것 같아요. 열등도 있고 패배도 해봤지만 정말 주의 영광을 위해서 한번 하나님 자신 한번 도전하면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아멘.
이런 믿음이 있을 때 얼마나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아멘.
결국 10명의 정탐꾼들은 내일 또 보겠지만 내일 또 중요한 본문이죠. 그들은 스스로 보기도 메뚜기 같으니다. 우리는 스스로 저들 남들 보기에 내가 보기에도 메뚜기 같다. 상대방은 3배의 키가 크다니까요. 2m 50, 3m 정도로 보고 있죠. 이쪽 사람들은 그 당시에는 키가 작고 얼마나 외적으로 다윗과 골리앗. 그러나 14장부터 보면 이제 백성들이 원망하며 불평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여호수아와 갈렙은 다시 한번 또 나타나서 9절에 보니까 14장 9절에 보니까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그들의 보좌는 떠났다. 여호와가 우리와 함께 하신다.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자.
아멘.
14장 9절 보면 여호수아와 갈렙이 굉장한 고백을. 여호수아와 갈렙. 그래서 두 사람만이 유일하게 이르죠. 14장 36절 37절. 14장 36절 36절부터 같이 한번 봅시다. 14장. 모세의 보냄을 받고 땅을 정탐하고 돌아와서 그 땅을 악평하여 온 회중이 모세를 원망하게 한 사람 곧 그 땅에 대하여 악평한 자들은 여호와 앞에서 재앙으로 죽었고 그 땅을 정탐하러 갔던 사람들 중에서 오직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여분네의 아들 갈렙은 생존하니라. 아멘.
아멘.
이미 부정적으로 사랑한 사람, 이 당시에는 하나님께 직접 진노했죠. 지금도 마찬가지 같아요. 교회를 다니고 뭐 하더라도 마찬가지 같아요, 여러분. 사람을 만나보면 믿음이 없어요. 이미 그 사람이 이미 죽은 거예요, 여러분. 그렇잖아요? 선악과를 이미 먹으면 반드시 죽으리라. 사람들 보면 아담과 살아있는 것 같아요. 그러나 이미 악한 마귀는 결코 죽지 않아 거짓말하지만 이미 먹는 순간 하나님과의 분리가 일어납니다. 이 분리가 일어납니다. 이미 우리는 이 패배, 하나님 앞에 이 삶 속에서 불순종, 믿음이 없는 이런 모습으로 그 사람이 이미 그의 영이 죽은 거예요. 영이 죽어있는 상태입니다. 다시 저와 여러분 삶 속에서 이 하루를 살아가면서 남는 생을 살아가면서 이런 믿음의 대장부의 모습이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
믿음의 대장부. 우리 교회는 지금 새로운 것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여기 한번 도전해 봤으면 좋겠어요. 오늘도 첫 번째, 내가 오늘 하루 살아가면서 몇 명에게 복음을 전하는 그 첫 번째, 몇 명에게 복음을 전하고 있는가. 그거 듣든지 아니든지 몇 명에게 그걸 기록해 보세요. 매일매일 몇 명에게. 누구나 다른 게 다를 수 있어요. 이것은. 근데 우리 교회만 할 수 있는 것도 다른 문제. 몇 명에게. 두 번째, 몇 명 속에서 그들이 영접 기도를 하는가. 복음을 한번 잠깐이라도 예수 믿겠는가? 영접하려고. 몇 명 중에 영접 기도 하는가. 그것도 다른 교회도 할 수 있어요. 전 세계 많이 할 수 있어요. 영접 기도. 근데 영접 기도를 한 사람이 대부분의 전통교회나 이런 모든 교회들은 교회로 데려오고 시간을 오래 걸려 새신자 양육을 시키고 또 훈련을 시키고 뭐 수양회를 하고 또 이렇게 해서 신앙이 많은 세월을 걸쳐서 지도자가 되어져 그 교회에 이제. 그런데 영접한 막 사람이 또 다른 사람을 전도하고 또 다른 사람을 막 예수 믿는 사람이 가르칠 수 있겠는가? 제 자신이 얼마나 자꾸 저도 불가능한 생각했다 이거. 그런데 전 세계에 일어나고 있어요. 이걸 T40라고 합니다. T40. Training for Trainer. 트레이너를 바로 만들어낸 거예요. 이게 어떻게 가능할 것인가?
아멘.
근데 이번에 현장을 보고 오니까 야, 이게 가능하구나. 사람으로서 안 되는구나. 아, 새신자가 오늘 영접했다는데 교회 다녀서 이렇게 해, 이렇게 해, 이렇게 해야 된다는데, 아니 그 사람이 또 다른 사람을 전도하고 또 다른 사람을 바로 가르친다. 이런 일들이 전 세계에 일어나고 있어요. 그 퍼센트가 몇 퍼센트라고요? 10%. 어떤 사람은 20%. 그 사람이 좋은 밭이며 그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의 놀라운 일이 일어나고 있다.
아멘.
불가능한 가능했다. 여기에 준비하며 이제 저와 이수리 목사님 한 사람 한 사람 붙잡고 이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다시 한번. 그래서 지금 곧 또 시도하려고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나라에도 다시 한번 이런 일들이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멘.
그러니까 선교사 훈련, 미국 남침례교단이 가장 강력한 것 같아요. 거기 파송된 한국 선교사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선교사한테 우리가 좀 배우고 있는데 제가 좀 뭐 급하면 언제라도 그 복음의 사역이 갖고도 좋겠고 오늘도 또 기도하고 또 해보지만 가장 그들이 또 다른 사람을 전하는 데 있어서 계속 있는 것은 저는 제가 보니까 아무리 보아도 제 안에 하나님의 마음은 천국 내미신 것 같아요. 누구나 또 그걸 우리 교회처럼 약간 내가 바꾸고 다 또 수정하고 복음의 핵심. 한 인생에 한 사람의 어떤 인생이 바뀔 수 있는 비밀이 뭘까? 하나님과의 만남이에요.
아멘.
다 같이 해보세요. 어제 하나님씩 감동이 나갔다. 다 같이 해보세요. 복음으로 승부합시다.
복음으로 승부합시다.
한 인생이 복음을 만나면 정말 변화되면 그 인생이 달라져요.
아멘.
그 복음이 뭐예요? 기쁜 소식이에요. 내가 아무리 많이 돈을 벌어도 아무리 모아도 자기 뜻대로도 인생 공허해요. 그래서 복음을 만나면 뭐예요? 인생의 의미를 찾아요.
아멘.
내 삶이 가정 문제, 어떤 문제들이 많아요. 삶이 어떤, 그러니까 상대방을 만나면 그 문제를 빨리 파악해야 돼. 딱 들어오면 뭐 나도 당신과 같았다. 내 이야기를 하면서 간증이 첫 번째죠. 간증을 하면서 복음을 정확하게 제시할 때 거기에 인생의 변화가 일어날 줄을 믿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간증이 가장 중요해요. 내 삶이 지금까지 하나님 믿으면서 우리 예수를 믿으면서 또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인생의 해답인 줄 믿습니다.
아멘.
이 땅이 정말 대한민국 교회들이 다 죽어가고 어렵고 안 된다는 거예요. 어떻게 전도가 되느냐? 그 자체도 부정하고 있어요. 그러나 사람은 안 되지만 하나님 일하고 계셔요.
아멘.
저는 이 지역이 어떻게 복음화 될 수 있을까? 어떻게 나와 관계된 모든 사람이 복음이 전해질 수 있을까? 여러분도 입을 열어서 기도하시고 여러분 가족들, 이웃들에게 복음이 전해졌으면 그래서 매일매일 이렇게 말씀 속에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성도의 삶이고 행복한 삶이고 저는 승리하며 성공한 사람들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매일매일 하루에 세끼 밥을 먹어야 되시 성도는 떡으로만 사는 것이 하나님에 의해서 말씀으로 살아갑니다.
아멘.
광야 같은 세상에 어떻게 살지 모르는 사람 오늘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그날 그날 주시는 이 말씀, 이 말씀에 붙잡혀 순종하며 나갈 때 어느 날 내가 생각지 못한 더 좋은 길로 하나님은 우리 길을 준비해놓고 인도해 가실 줄 믿습니다.
아멘.
어제 하루를 돌아보세요. 하나님 주신 어떤 말씀 앞에 내가 나의 순종의 삶이 있었는가? 또 돌아보시고 하나님, 하나님 이끄신 대로 순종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삶을 주실까? 현실은 엄청나죠. 믿음의 갈렙 같은 말 한마디, 믿음의 행함 한마디가 우리 인생을 바꿔줄 수 있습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기 전까지는 늘 현실을 보아요. 근데 눈을 감고 기도하면 십자가가 보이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자녀들, 우리의 사람들, 하는 사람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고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기도하지 않으면 여전히 시몬으로 보여요. 그러나 예수님은 베드로를 향하여 너는 베드로라 이름을 바꿔줘요. 너는 반석이다.
아멘.
기도하지 않으면 늘 우리의 근심, 걱정, 현실, 과거의 또 경험, 스키마가 작동되지만 기도하는 사람들은 배우자를 대하고 자녀를 대하고 이웃을 대할 때마다 우리의 믿음의 눈이 달라진 줄 믿습니다.
아멘.
아프리카 사람들이 그러잖아요. 저는 신발이 없으니까 신발 팔 수 없다. 어떤 사람들은 저 사람 신발 안 신고 다녀야 돼. 그러나 아니야. 그들에게도 신발을 안 신고 다니니까 할 수 있다. 생각의 차이다. 알래스카 사람들에게 냉장고는 필요 없잖아요. 그럼 냉장고도 그들에게 필요 없, 보통 필요 없는 거겠죠. 아니야. 그들에도 할 수 있다. 어떻게 하면 인간의 욕망을 자극시키면. 우리나라도 자꾸 이렇게 더 냉장고 대형화 되어가고 있잖아요. 이것들은 부자들이 갖고 있는 거야. 이거 사람 돈이 많은 사람들은 뭐 자꾸 사치하고. 원래 여러분 하나님의 생각을 갖고 있으면 얼마든지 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어떤 기도보다도 여러분의 소망도 다 있습니다. 믿음으로. 어떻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까? 한 불신자가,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이 예수를 영접했다. 이 사람이 또 다른 사람을 전도하고 가르치는 일에 하나님 이런 일 속에 저도 여러분도 좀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아멘.
그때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저는 요한계시록 2장 10절에 있는 말씀처럼 영원한 세상에 생명의 면류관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주어질 줄 믿습니다. 생명의 면류관. 이 땅에 잠시 잠깐 사는 거 우리 인생이잖아요. 그럼 오늘 또 예수 믿지 않고 교회 안 다니면 안 살아나요. 이 사람들 복음이 전해졌으면 그리고 그 사람이 뭐예요? 영접만 하면 당신도 구원받았는데 당신의 뭐예요? 가족이나 당신의 친구나 친척도 구원받아야 되지 않겠는가? 저는 여기 있는 말씀입니까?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잖아요. 가서 모든 사람들에게 제자로 삼아. 오늘도 교회로 데려오는 것은 시간과 믿음이 필요한 거다. 세례를 받으려면 필요하고 성찬식이 할 필요하고 목회자 가야 되니까 오늘날 여러분 가서 교회를 세워가는 거예요. 만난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며 또 그들이 또 찾아가고 이런 일들이 좀 하나님이 하신 일들이 일어나 이 마지막 시대 저와 여러분이 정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여호수아와 갈렙같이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나 같은 것이 무엇인데 이 마지막 시대에 주의 십자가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죽음에서 끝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부활의 산소망을 보이셨듯이 부활할 것을 신뢰하며 천국을 소망하며 살게 하셔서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아멘. 주여. 아멘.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땅에 살아가지만 현실은 장애물 투성입니다. 가정의 문제, 또 이렇게 물질의 문제, 또 질병의 문제, 하나님 많은 문제들에 인생이 무엇인가 광야 같은 세상 속에 장애물 넘기인데 하나님 그 장애물에 붙잡혀 아무것도 못하고 있는 어리석은 인생들이 얼마나 많은가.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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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더욱더 주님께 집중하기를 원합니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 주의 십자가를 바라보며 부활의 산소망을 소망하며 믿음의 말, 믿음의 생각 가운데 있기를 원합니다.
주여. 아멘. 아멘.
믿음은 모든 것이 가능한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의 생각이 달라지고 기도하여 성령이 임하여 우리의 말 한마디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의 고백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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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만나는 사람들에게 축복이 흘러가는, 격려해주는, 위로해주는, 용서해주는 하나님의 생명이 흘러가는 이 하루의 삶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아멘.
성령님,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이 마지막 시대 우리 동안 한 영혼 영혼들이 주님 앞에 돌아오기를 원합니다.
아멘.
오늘 또 예수 믿지 않는 한 영혼이 구원받을 때 하나님이 천국에서 천사들과 함께 기뻐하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너희는 내가 하는 일도 할 것이고 나보다 더 큰 일도 하리라.
아멘. 아멘.
이제 막 예수 믿는 사람이 어떻게 또 다른 사람을 영접하며 또 다른 사람을 전도하며 또 다른 사람을 양육할 수 있을 것인가? 사람은 할 수 없을 때 하나님 할 줄 믿습니다.
아멘.
성령의 역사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믿음의 도전으로 나가기를 원합니다.
아멘.
성령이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며
아멘.
초대교회의 그 역사가, 초대교회의 그 역사가 오늘도 중국, 인도 그 선교 현지에서 끊임없이 일어나고 있는 그 복음의 역사가 대한민국에서 다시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멘.
사랑이 우리를 통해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아멘.
하나님이 하시는데 다만 순종하기를 원합니다.
아멘.
우리가 올라가서 취하자, 능히 취하자.
아멘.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말씀에 의지하여 주님 순종 있는 하루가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그래 많은 보고 속에 격려해주고 위로해주고 축복해주고 이런 아름다운 교회로 세워져 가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의 뜻에 맞출 때 구하지 아니한까지도 솔로몬에게 더해 주셨던 것처럼 물질도 자녀의 병도 건강도 더해 주신 것처럼 성령으로 기름 부어주시고 오늘도 믿음의 가운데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여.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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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